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학기 클라우드 컴퓨팅, 클라우드 시스템 개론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된 세종사이버대학교 최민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고요. 이번 학기에는 우리가 클라우드 시스템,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클라우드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클라우드에 대해서 이제부터 좀 알아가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스마트폰에 대한 활용이 많아지면서 보급되면서 클라우드 컴퓨팅, 클라우드 스토리지에 대한 개념이 이미 우리 생활 속에 많이 이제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사진을 찍거나 뭐 파일을 받거나 다른 사람과 파일을 공유할 때 우리가 어려움 없이 클라우드를 통해서 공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학기 강의에서는 이러한 클라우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접하는 이런 기본적인 클라우드 시스템에 대한 개념 외에도 앞으로 서비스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개발자의 입장에서 클라우드 시스템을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클라우드 컴퓨팅 시스템의 개념을 이해하고 필요한 제반 기술을 습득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시스템을 정의하고 이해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주요 기술로 사용되고 있는 가상화 기술, 버추얼 머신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의 기술을 활용한 관련된 활용 방안, 여러 가지 응용 서비스에 대해서도 살펴볼 것이고요. 또한 클라우드 컴퓨팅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수적으로 이해해야 될 기본적인 보안 테크닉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